안녕하세요, 고찬수 PD입니다. 오늘 미래 콘텐츠는 NFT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NFT 씬에 뭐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 실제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그래서 NFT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FT 프로젝트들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도 NFT 관련돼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좀 하고 있어서 NFT 관련된 뉴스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무래도 시장이 안 좋은데 이런 NFT들이 과연 뭔가 장기적으로도 의미 있는 성과를 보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이게 좀 안 좋긴 하는데, 이 안 좋은 게 어느 정도나 길게 갈지 사실 상당히 비관적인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많아서 제가 봐도 지금 이 관련돼서 crypto 쪽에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되는, 신경을 써서 시장 상황을 좀 보고, 무턱대고 지금은 투자하시면 안 되는, 제가 <laughs> 투자 전문가는 아니라서 저는 투자에 사실은 젬병이기도 하고 크게 관심도 없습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NFT하고 메타버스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미래 인터넷의 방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웹3라든지 이런 쪽에 많은 관심을 갖고는 있지만, 투자 관련돼서는 제가 뭐 얘기를 드릴 만한 그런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NFT 얘기를 근데 갑자기 뭐 요즘 하락세기도 하고 그런데 왜 갑자기 NFT 얘기를 하냐라고 하면, 이제 메타콩즈 관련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에서 가장 아마 유명한 그 NFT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어요. 메타콩즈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관련된 재미있는 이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했고, 이게 굉장히 성공을 해서 국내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있는, 아마 이거를 메타콩즈 쪽 토큰을 들고 있는 분들은 상당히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워낙 그 유명한 이제 나름 이 업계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프로젝트이기도 해서 많은 관심을 하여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NFT도 그렇고 이게 암호화폐 관련된 거는 대중적인 시장은 아닙니다. 아직까지. 사실 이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 참여하기 위해서는 넘어야 된 장애, 허들이 너무 좀 많고 생각보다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물론 몇 번 해보면 금방 이해가 되지만 처음 할 때는 굉장히 이제 그 심리적으로 꺼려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걸 투자를 하거나 이거에 관심 갖고 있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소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소수의 정예라고 해야 되나? <laughs> 소수의 분들이 굉장히 그 높은 관심을 가지고 이제 참여하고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메타콩스하고 이제 제가 컨텐츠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메타콩스가 컨텐츠, 그러니까 특히 이제 기획사하고 손을 잡고 한 프로젝트 중에 이제 뭐 힙콩스라고 하는 그 메타콩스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메타콩스가 약간 이제 덩치 좋은 고릴라 모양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거하고 그 용감한 형제라고 유명하잖아요. 작곡가로서. 네, 본인의 이제 회사도 가지고 있고 같이 손을 잡고 그 용감한 형제 캐릭터를 이제 메타콩스하고 약간 이제 결합을 시켜서 만들어낸 힙콩스라는 캐릭터를 냈고, 그 캐릭터가 이제 노래, 용감한 형제가 <laughs> 당연히 같이 들어갔으니까 작곡해서 노래를 같이 이제 내는, 그러니까 일종의 사이버 캐릭터 가수라고 해야 되나요? 예, 발표를 했었습니다. 사실 메타콩스가 관련이 돼서 메타콩스가 여기 말고도 사실 굉장히 많은 회사들하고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데, 워낙 제일 잘 나가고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많은 회사들이 여기랑 같이 하려고 하고 있고, 메타콩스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뭔가 새로운 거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메타콩스가 뭐 메타콩스 그 토큰을 가지고 있는 홀더분들을 모아서 뭐 얼마 전에 파티도 이건 이제 미국에서 잘 나가는 NFT 그 이 커뮤니티에서 하는 그런 거를 약간 이제 벤치마킹해서 아마 이런 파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제 파티에 가수들도 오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제 외국식의 파티를 좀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뭔가 이게 그 메타콩스는 조금 다른 이 국내 그런 NFT 그런 프로젝트들보다는 조금 another level이다라는 걸 뭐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컨텐츠 쪽하고도 굉장히 협업이 많아서 뭐 저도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아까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얘기 드린 대로 워낙 지금 시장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NFT 시장도 안 좋습니다. 미국에서 굉장히 제일 잘 나간다고 얘기를 뭐 그동안 들어왔던 BAYC라든지 크립토펑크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하락세에 들어섰고요. 그래서 지금 투자하고 이런 부분들이 단기간에 무슨 수익을 내거나 이게 굉장히 본인이 생각한 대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나 하는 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긴 게 얼마나 길게 봐야 되는지는 그 누구도 얘기하기 어려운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간 NFT라고 하는 게 컨텐츠 시장에 굉장히 새로운 활력을 주고 있는 그런 요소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NFT가 컨텐츠 산업, 컨텐츠 시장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고 이게 미래의 우리의 컨텐츠는 어떤 모습이 될지 지켜보는 것도 뭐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